23년 5월 24일 수요일 서초구 아파트 매매 실거래 가격 현황을 분석합니다. 보시는 화면의 배경이 되는 차트는 거래량이 많은 순으로 정렬한 법정동별 트리맵 차트입니다. 오늘 서초구 아파트에 수집된 총 거래 건수는 10건입니다. 신고가 4건, 40.00%, 상승가 2건, 20.00%, 하락가 3건, 30.00%, 첫 거래 1건, 10.00%입니다. 오늘 수집된 2023년 거래량은 10건입니다. 2023년 최근월 아파트 거래량은 7건입니다. 최근월 아파트 수집 거래량을 살펴보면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거래량은 3건으로 오늘은 상승 건수가 하락 건수보다 많았습니다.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올해의 누적 거래량은 429건이 되었습니다. 세부 현황은 누적 신고가 58건 13.5%, 누적 상승 95건 22.1%, 누적 하락 242건 56.4%, 전체 상승 거래량에서 하락 거래량을 뺀 거래량은 89건 마이너스 20.75%입니다. 화면의 하단 그래프는 4주 전과 1주 전의 거래량 현황을 현재와 비교하여 거래량의 상승, 하락 흐름을 파악하기 위한 그래프입니다. 7일 전 5월 17일과 비교하여 거래량 하락률은 마이너스 22.83%에서 현재 마이너스 20.75%로 2.08% 증가하면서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면 하단 오른쪽 막대 그래프를 보시면 거래량의 월별 누적 하락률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수집일을 기준으로 거래량 증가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시계열 차트입니다. 화면 상단 그래프는 아파트 월별 거래량을 신고가 상승 보합 하락 첫 거래로 구분한 막대형 그래프입니다. 오늘까지 수집된 5월 거래량은 123건으로 4월 수집 거래량 123건의 100.00%입니다. 화면 하단 그래프는 거래량의 증가 감소 현황을 파악하기 위한 혼합 그래프입니다. 오늘 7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은 9건으로 7일 전 3건보다 62.3% 증가하였습니다. 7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은 5건으로 7일 전 2건보다 60.0% 증가하였습니다. 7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은 6건으로 7일 전 2건보다 70.0% 증가하였습니다. 7일 상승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60.0%와 7일 하락거래 이동평균선의 증감 비율 70.0%를 비교하면 7일 전 대비 하락거래량의 증가폭이 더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30일 거래량 이동평균선은 5건으로 7일 전 4건보다 17.6% 증가하고 있습니다. 평균 가격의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오늘의 누적 평균가와 7일 전 누적 평균가를 비교하였습니다. 막대 차트는 거래량의 상승 하락률을 표시합니다. 막대의 색상과 크기에 따라 상승, 하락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누적 평균 가격은 21억 0,400만원입니다. 7일 전 21억 2,500만원보다 마이너스 0.97% 하락하였습니다. 두 번째, 거래량을 기준으로 한 상승, 하락률은 마이너스 20.75%입니다. 7일 전 마이너스 22.83%보다 2.08% 상승하였습니다.
법정동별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거래량이 가장 많은 지역은 서초동입니다. 오늘 수집된 거래량은 4건입니다. 세부 현황을 살펴보면 신고가 2건, 50.0%, 하락 1건, 25.0%, 첫 거래 1건, 25.0%입니다. 전체 상승 건수에서 하락 건수를 뺀 건수는 1건, 25.00%. 오늘 서초동에서는 상승 건수가 더 많았습니다. 서초동은 오늘 거래량이 추가되면서 아파트 누적 거래량이 136건이 되었습니다. 누적 전체 상승 건수 마이너스 하락 건수는 30건 마이너스 22.1%가 되었으며 28일 전 4월 26일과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25.00%에서 현재 마이너스 22.06%로 비율이 2.94% 증가하면서 28일 전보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였습니다. 오늘 수집된 서초동 아파트의 평균가는 9억 7,100만원입니다. 누적 평균가는 16억 2,500만원이 되었습니다. 28일 전 누적 평균 가격인 15억 3,600만원보다 0억 8,800만원 5.76% 상승하였습니다. 서초동 아파트의 누적 평균가는 전년 말 기준 평균 가격인 13억 0,200만원보다 24.8% 상승하였습니다. 법정동 현황표의 우측을 보시면 28일 전 4월 26일과 비교하여 거래량과 평균 가격의 종합 흐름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증가하면 상승, 상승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하락하면 평균가보다 낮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상승하는 것으로 갭상승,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도 하락하면 하락, 하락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면 평균가보다 높은 아파트의 가격대가 하락하는 것으로 갭하락으로 구분하였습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거래량과 누적 평균 가격을 28일 전 4월 26일과 비교한 종합흐름도표입니다. 거래량 증가 건수, 증가율, 상승 하락률의 증가 감소, 평균 가격의 증가 감소 현황을 바탕으로 종합순위를 산정하였습니다. 종합순위 1위 지역은 서초동입니다. 세부 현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최고가 아파트는 23년 5월 4일 하락, 거래로 매매된 서초구 반포동 반포자이 전용면적 165.44 14층 15년차 50평대 아파트입니다. 거래 금액은 50억 원으로 이전 거래일인 23년 4월 6일 51억 0,100만원보다 마이너스 2.0% 하락하였습니다. 30. 초중, 평형 아파트의 거래량과 평균 가격을 전년도 현황과 비교하고 올해 거래량이 많은 순서로 아파트 단지를 정리한 표입니다. 오늘까지 누적된 현황과 4월 26일 누적된 올해의 과거 현황을 현재와 비교하여 거래된 아파트의 상승, 하락 흐름도 정리하였습니다. 상위 주요 아파트 단지는 반포미도 84 전용, AID 차관주택 72 전용, 반포자이 84 전용, 래미안 퍼스티지 84입니다. 관심 있는 단지가 있으시면 참고하세요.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클릭을 부탁드립니다.